북한의 미사일 도발에는 대통령이 벙어리가 돼 버렸습니다.
벙어리가 돼 버렸습니다.
벙어리. 청각장애인에게는 이 세 글자가 정말 가슴 아픈 말이었습니다. 청각장애인은 국민이 아닙니까? 황교안 자유한국당 당대표님, 정신 차리고 우리에게 사과하십시오.
그 조그만한 사람 사람의 가슴에 멍드는 그런 말도 조심 못하고 걸러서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무엇을 민의를 대변하고 제대로 일을 하겠다고 말하는지, 또 투표 때가 돌아오면은 표 하나 달라고 고개를 숙이겠지요. 그 고개 숙이는 곳에 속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단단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다 대고 장애인에 대한 말을 마음대로 한다는 말입니까? 말을 못하며 살아가며 못 걸어다니며 살아본 세상을 당신네들은 살아봤습니까? 그게 배운 사람들이 하는 짓입니까? 그런 것도 뭐 못 배운 저 하나도 기죽지 않고 당당합니다. 우리는 못 배워도 그렇게는 안 살았습니다.
장애인을 얼마나 비하적이고 얼마나 낮게 보고 자기들 마음대로 수준에서 그렇게 평가하는 그러한 일련의 사태에 대해서 저희들은 매우 실망스럽고 화가 납니다. 황교안 우리 당 대표님은 즉시 지금 이 자리에서 사과를 요청드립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길은 가게 해놓고 이걸 하든지 하시오. 길은 가야지. 아니 길은 간다는데.
왜? 우리가 잠깐만 한눈 팔아도 등에 칼을 꼽을 사람들입니다. 저분도 정말 모르시고 저러신다 생각합니다. 저분을 원망은 안 합니다. 여기까지 오게 한 그 자체도 황교안이가 책임져야죠. 우리가 말했던 만나서 면담하고 사과받고 재발 방지를 약속받는 그때까지 마음 강하게 먹고 투쟁으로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정치권에 경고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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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애 비하 발언 멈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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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라!